혹시 뇌졸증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갑자기 찾아오는 무서운 병인데 사실 조금만 알면 미리 막을 수도 있어요. 먼저 증상부터 알아야겠죠? 균형이 안 잡히고 시야가 흐려지고 얼굴이 한쪽만 움직이거나 말이 어눌해지면 의심해야 해요. 이럴 땐 바로 응급 상황이에요. 좋은 소식도 있어요. 뇌졸증의 팔십 퍼센트는 생활습관만으로도 예방할 수 있다고 해요. 혈압 관리하고 금연하고 가볍게라도 운동하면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대요. 혹시라도 증상이 생기면 시간 싸움이에요. 발병 후 세네 시간 안에 병원에 가야 효과적인 치료가 가능하다고 해요. 통계를 보면 골든타임에 병원에 도착하는 분이 네 명 중 한 명뿐이라고 하니 너무 안타까워요. 뇌졸증은 타이밍이 생명이에요. 다시 정리해 볼게요. 증상 알기, 생활습관 챙기기, 그리고 골든타임 안에 병원 가기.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.